우와, 와, 뭐야 이렇게, 와, 이렇게 세다고?
Habla corazón.
딱 봐도 소나기지, 누가 봐도, 그치?
그죠?
겁나 합리화를 시키고 있는데. <laughs>
소나기여야만 할걸요?
그치, 소나기여야 하지 꼭. 그냥 우리가 낚시를 할 수 있으니까. 네, 컵라면 2개요. 계좌이체 해드려도 되나요?
이거 뜯어서 해놔.
네. 뜯어서 해놓으래, 뜯어. 자, 계좌이체 해드릴게요.
카드 안 돼요.
계좌번호 주시면.
계좌번호고 뭐고 카드 안 돼요.
현금이 없는, 현금 있니?
계좌이체.
계좌 안, 현금 있어? 1,000원? 동전을 좀 찾아보자. 2,500원?
500원, 3,000원.
3,000원? 되겠다. 될 것 같아. 500원? 됐다. 먹자. <laughs> 응. <laughs> 아, 소나기가 맞았어. 공기가 깨끗해졌어. 안녕하세요, 선생님. 좀 잡히십니까? 여기 지금 이 라인에도 있긴 있어요. 보염 라인도 괜찮고. 응? 어떻게 하냐고요? 많이 왔어요, 여기. 바이브를 한 번만 더 해보고.
바이브요?
예. 바이브 아닌 것 같아요?
제가 아는 바이브는 좀 다르다.
한숨만 쉬었가요? 그 바이브를 얘기하시는 거예요, 지금? 장난하시는 거예요?
아직 추워서 애들이 입맛이 없나?
그런가.
입맛 없을 때는 그건 제철 음식.
<laughs> 그렇지, 제철 음식이 뭘까? 이쪽으로 가자. 결국 건너편으로 런커 잡았던 데로 왔어.
아, 나왔으면 좋겠다.
알았지? 가자. 춥다. 아, 멋있다. 진짜 멋있다.
와. 가보자. 야, 멋있네. 있겠지? 멋있다. 조심해, 미끄러워. 잘 자빠져. 갈게. 알았어. 여기? 오, nice, nice. Nice. Nice, nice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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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뭐야, 이렇게. 와, 이렇게 세다고? 배스. 우와. 야, 뭔데? 가물치인가? 어? 뭔데? 왜 이렇게 세? 대박인데? 와, 배스야. 와, 힘 장난 아니네. 어? 아, 지금 계속 얘가 힘 주는 거야. 우와, 개커 장난 아니야. 우와. 어? 어. 야, 씨.
와, 힘 미쳤다. 야, 런커야. 런커야, 런커.
리얼?
와, 씨.
뭐야?
괴물, 괴물. 우와.
우와. 와, 형 육자 되겠는데?
육자 안 돼, 육자. 빵만 좋아, 빵만 좋아. 와.
와, 이거 왜 이렇게 커?
와.
와,
야.
미쳤다, 형.
아, 잠깐만.
우와. 7자 아니야, 7자?
와, 미친 빵 봐.
와. 야, 이거 7자인데?
아니야, 그냥 빵만 좋은 거야. 와, 씨. 찍고 있었니?
아니,
와, 찍고 있어.
이게 리얼 7자라니까?
아.
빵이 좋은 게 아니라? 와.
야, 빵 봐.
우와. 와.
야, 한참 싸웠어.
미쳤다. 형, 어제 거랑 합쳐서 영상 올라가겠죠?
그래야겠지? 야, 7자는 아니야. 빵이 좋은 거야. 5자야. 5자 달라나?
5자 아니에요. 6자라니까, 진짜로?
빵이 좋은 거야. 이거 봐.
하나,
하나, 둘, 5자도 안 돼.
둘. 5자도 안 된다고? 빵이 이래?
아, 힘들어. 무거워. 미친 힘이다, 진짜.
와.
야, 대박이.
찢었다, 진짜.
대박이다.
여기 알아?
저 안에 그냥 쏙 넣었거든, 그냥?
응.
근데 먹고 그냥 쭉 쬐어.
와, 빨리 집 가서 드세요.
이거 어떻게 먹어?
아, 근데 이거 진짜, 아, 형 자 없죠?
와, 차 없지. 야, 미쳤나봐.
와.
여기 체크 좀 해봐. 어디야? 여기 6,
여기부터 6, 6,
6, 8, 8, 8, 10, 8.
8?
여기 8, 숫자 8.
응.
와, 미쳤다. 너무 무거워. 아, 들어볼래? 잠깐만.
아유, 비린내 나요.
어떡하지? 사진 찍어야 되나? 가로로.
커 보이는 게 아니라 낚시하면서 처음 봤어요.
여기서 찍어줘. 아, 진짜?
이렇게 큰 거 처음 봤어요.
야, 딱 맞게 들어가게 해줬어?
네.
이렇게 해야 되나?
이렇게 비교해놓고 찍으면.
와, 씨. 야, 씨, 이제 안 나. 쳐봤자 이제 안 나와. 저수지 갈 거야.